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입니다. 아, 모세가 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 모세가 갈대 상자에 실려서 둥둥둥둥 떠내려갈 때, 갓난아이 모세가 실려갔을 때, 여러분 그 상자가 하필 파라오의 공주 앞으로 떠내려가죠. 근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축복이 아닙니다. 위기이죠. 왜냐하면 공주의 아버지가 파라오 왕입니다. 그리고 그 왕이 어떤 명령을 내렸었죠? 어, 갓난 아기를 다 죽이라는 잔혹한 왕이 아빠입니다. 근데 하필 그 아빠의 딸 공주에게 모세가 발견이 되죠. 어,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공주는 왜 안 죽였을까? 이 모세를 왜 죽이지 않았을까? 공주 입장에선 아빠의 명령대로 아, 히브리 아기구나, 죽여야겠구나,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왜 공주가 버릇이 없었을까요? 그냥 어, 떼를 부리는 딸이었을까요? 아니요. 파라오는 절대 권력자입니다. 근데 왜 이 딸이 왕의 명령을 어겨서 어, 가면서까지 이 죽은 아이를 살릴 수 있었을까? 아, 이유가 뭘까 생각했을 때 출애굽기 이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공주가 상자를 열고 아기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아이가 우는지라. 아, 갈대 상자에 둥둥둥둥 떠내려와 공주가 그 상자의 뚜껑을 여는 순간 아이가 울고 있는 거예요. 처량하게 부모님에게 버림받아서 너무 불쌍한 거죠. 오죽하면 이 갓난아기를 버릴 수밖에 없었을까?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이 아이는 태어나서 부모에게 버림받았구나. 이 아이의 우는 모습에 공주의 마음이 울컥했을 것 같아요. 불쌍하죠. 공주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모세가 이 아이가 울었기 때문에, 불쌍히 여김받았기 때문에, 긍휼히 여김받았기 때문에 모세는 살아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울게 하실 때가 있고 또 그것을 사람들에게 표현해야 된다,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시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살면서 아, 나는 괜찮아, 난 끄떡없어, 아, 너무 그러지 마시고 솔직한 마음으로 나의 슬픔과 나의 아픔을 대, 표현하고 울어야 될 때가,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나 좀 도와달라고, 나 지금 힘들, 내 얘기 좀 들어달라고, 나 좀 도와달라고 긍휼의 자리로 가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 사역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첫 설교 때 전도사로서 첫 설교하는데 아이들이 듣지를 않는 거예요. 정말 저는 중고등부 설교가 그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정말 아이들이 목뼈가 다 꺾여가지고 <laughs> 다들 바닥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다 졸잖아요. 어른 성도님들은 예의상이라도 들어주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이들은 듣지 않아서 제가 열심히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뭐를 했냐면요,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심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떡볶이를 먹여가면서 막 부탁했습니다. 야, 야, 설교 좀 들어주면 안 되겠냐? 라고 부탁하게 했습니다. 야, 나 좀 불쌍하지 않냐? 야, 내가 앞에서 전도사가 열심히 설교하는데 그렇지 않냐? 그랬더니 열심히 하시는 건 같대요. 그래서 야, 떡볶이를 먹이면서 야, 인간적으로 야, 의리가 있지 말이야. 너 떡볶이까지 먹어놓고서 너 이번 주 설교에 졸면 안 된다고. 네가 똑바로 설교 들어야 된다고. 내가 좀 네가 들으면 내가 좀 힘이 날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명씩 한 명씩 했습니다. 그러면 애들이 또 착해요. 떡볶이 얻어먹어서 꼭 알겠다고 열심히 주일에 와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만나고 다 만나서 떡볶이를 사 먹이고, 야, 좀 들어줘라 들어줘라. 내가 네가 들으면 내가 너무 행복할 것 같다. 여러분, 그 아이들이요, 정말 하나씩 하나씩 설교를 듣는데요, 처음에는 떡볶이 때문에 억지로 설교를 듣던 아이들이 말씀의 능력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어요. 설교 시간에 아이들이 집중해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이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설교가 들려지는 거예요. 떡볶이 때문에 억지로 듣던 아이들이 정말 그 말씀이 점점 점점 나의 말씀으로 듣고 아이들이 변화되니까 전도가 되고요, 말씀이 심기니까 부흥이 일어나더라고요. 그 청소년 부서가 두 배 이상 성장했거든요. 여러분, 제가 설교자로서 아이들에게 자존심 상할 수 있죠. 야, 설교 좀 들어줘라. 이게 얼마나 모양 빠지는 이야기입니다. 입니까? 아, 설교자로서 자괴감도 들었어요. 내가 열심히 준비해도 난 이것밖에 못하는구나 라고 자존심이 상하죠. 근데 여러분, 그때 제가 그 자존심을 꺾어버리고 하나씩 하나씩 낮은 자세에서 아이들에게 야, 우리 말씀 좀 듣자, 아이들에게 말씀 좀 들어줘라 라고 부탁했을 때 하나님이 그 아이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변화시켜 주시더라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의 자리로 이끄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눈물의 자리예요. 자존심 버려야 될 자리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만드십니까? 아쉬운 소리하게 만드십니까? 나를 왜 이렇게 불쌍하게만 만드십니까? 라고 원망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들아, 그 긍휼의 자리, 네가 지금 겪는 이 긍휼의 자리가 은혜의 자리로 변화될 것이다. 딸아, 네가 지금 불쌍함 여김 받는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 자리가 너를 살려주는 생명의 자리가 될 것이다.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오늘 혹시 긍휼의 자리에, 불쌍히 여김받는 자리, 가슴을 치며 애통하는 자리에 여러분 서 계시다면 그 자리를 생명의 자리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